돌기, 돌기, 돌기.
아니, 이거 운동하는 거는 현무 씨가 재밌네.
재밌어요.
예.
몸을 못 써요.
아, 너무 아프다.
뱃살 많이 나오셨는데.
그러니까 뱃살 많이 나.
이게 좀 아파, 돌기 때문에. 와. 우와. 어? 어? 안 아프세요?
오, 진짜?
안 아파. 아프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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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한다? 어머? 오우, 야. 다 하는구나. 소혜 씨는 잘하겠지. 소혜는 하겠지. 아, 못할 리가 없지. 안 아파? 야, 잘하는구나, 이게. 그러다. 잘하는구나. 안 아프냐? 어, 별로 안 아파. 다른 사람도 누구 하는
아니, 무슨 저기 전기장치 돼 있어요, 저기?
많이 늘었네.
아니, 돌기가 너무 두꺼워.
예?
한 달 되겠어? 한 달 너무 짧은 거 아니야 이랬거든요. 근데 매주 매주 솔루션을 지키면서 어느 순간 내 몸에 변화가 오더라고요. 그래서 한 달도 결코 짧은 시간이 아니구나.
저도 이제 이번 프로젝트 하면서 체중계를 방 안에 들였거든요. 그때 딱 일어나자마자 씻기 전에 하는 게 이제 몸무게 재는 건데 몸무게가 확실히 좀 빠지긴 했어요. 그것만으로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.
이번에는 제가 다른 때보다 더 좋았던 거는 사실 예전 다이어트에 비해서 몸무게 빠지는 속도는 늦어요. 근데 예전이랑 다르게 굉장히 뭐라고 해야 되나, 스스로가 되게 신나고 오랫동안 좀 유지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뭐 중간에 뭐 설날도 있었고 막 이래서 무너진 적도 있었고 그렇게 무너졌던 날은 그걸 또 대체하기 위해서 또 노력도 많이 했고 해서 체지방 4kg는 무난히 뺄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고 또 열심히 했고.